시간은 그저 흐를 뿐.
묘지 위에 사람 왔다. 가는 중 살짝 먼데? 근데 다른 팀이야. 할만해.
이제 끝을 보도록 하지.
막 한 번 더. 어?
이 정도는 문제 없다고.
나 근데 공이 없긴 해.
이들도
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.
날이 맞겠지.
지구요?
쇼쌤이 한 명 더?
뒤로 가볼까나?
한 명 더 쇼쌤은 이거 안 되겠는데?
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
제 그리고 수면제가 필요해.
맛없네. 아침 병원 이제 맛없네. 아, 맞아.
획득했다는 정보가 있어.
진짜 맛있긴 해. 양공장이 늑대가 엄청 많이 나와서 맛있긴 해요.
궤도가 없는
근데 <laughs> 차출당할 수도 있어.
슝.
응. 먹을 수 있겠는데? 안 오겠는데 방금 펠릭스? 우리가 먹자. 어?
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.
여기까지다. 시간은 그저 흐를 뿐.
잠깐 별거 없어.
핫? 리다이링 가능한가? 아, 나이스.
이제 곧
믿고 있었다고.
있었어.
아야, 이게 맞네.
중이라고.
이펙트 바뀐데?
있었어.
잔혹하지.
뭐야 이거.
희망을 보여주고
<laughs> 보리다. 나 이거 캐고 올게. <laughs> 이거 상자도 좋을 수 있어. <laughs> 저기 왜 이렇게 반갑지? 나이스. 어?
사양할 필요는 없겠지.
왔다. 위클팀 와버렸다. 꽝 붙어서 이길 수 있나? 없으면은 이거 하죠. 런. <laughs> 런.
명복을 빌지. 언젠가 제자를 두는 것도 나쁘지.
학교에 하나. 망카 박혔다. 가야겠는데 이거?
명복을 빌지.
이거 하나 더 와. 밑에 다른 팀, 위클팀도 와.
나이스. 이거 중첩 되나? 일단 갈까?
타이머 소리가 불길하군.
왔네요.
선 밖으로 나가면 안 돼.
준비.
그럼 마지막
아, 아파. 너 검은 베일이구나. <laughs> 아프지? 잠깐만. <laughs> 강풍지대 개사기인데 이거? 어어. 자, 침착하게 하면은 할만해요. 아이, 아파라. 나이스. <laughs> 강풍지대 깔아놓으니까 원딜이 이겨에 대처가 안 되네. <laughs> 나이스.
유감이군. 1초 모자랐어.
1초 모자랐어. 광딜 있으면은 천적이네. 잠깐만.
휩쓸리지 않아. 물이 좀 충분해.
날먹. 에? 없어졌어요. 잡아!
사용해서 상황을 바꿔보자.
할 수 있어, 너라면. 나이스! 아디나다요?
금방 튀지. 휘둘려도 기다리는 동안 이동할 위치를 생각해.
방금처럼 같이 맞으면 터진다. <laughs>
수영복도 입었으니 물이 튀어도 괜찮아.
가넷 발견. 케네스 못 보게 만들어주죠?
어디 한번 깔끔하게 잘라줄게.
내갈게.
깔끔하게 잘라줄게.
나이스.
기성은
뒤로 가볼까요?
결과 일어났어. 깔끔하게 잘라줄게.
나왔다.
유려하게.
와, 혼신의 힘을 다했다. 진짜 미친듯이 kiting했어, 이거.
색해.
방금 내 정신을 집중을 다해서 엄청난 kiting을 했어, 나.
휴가에는 미나와 보내는 게 의미가 있어.
해보자는 거야?
와, 11 세트다.
뭘 하고 있을지 볼까?
<laughs> 먹어도 먹어도 11 세트가 리필이 되는데.
발판에 나타났어.
여기 사람 있다.
청소를 시작해볼게요.
피곤하게 하지 마.
기억을
정신없이 모르지. 어디 한번 결과
내갈게.
<laughs>
유려하게. 정신력을 깔끔하게.
아, 이건 안 될 것 같아.
누구한테 배운 건지 모래성도 잘 만드네.
아, 이거 C 당하기 너무 좋은 자리인데? 잠시만. 어? 잠깐만. 너무 많은데, 이거?
유려하게. 가끔 쓸만한 재료가 나오긴 하지만
어? 여기 내 팀 다 있어. 근데 곤란한 거는 잘못 눌렀다.
살아온 적이 공격 중이다. 풀리지 않아.
비상.
랜스타가 나타날 장소에 가까워.
찍어보자.
살아온 적이 공격 중입니다.
아파.
우와, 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.
잠깐만 쉴게, 나.
이제 곧 밀물인가 봐. 왠지 모래성도 잘 만드네.
오나?
태양의 영향권 숲에서 캠핑하는 것도 꽤 재미있겠다.
다 일렀잖아.
먹을 수 있나, 이거?
운명을 이어볼까요?
너도 출연할래?
깔끔하게 잘만들게.
나이스. 오, 해력 우리가 먹었는데?
깔끔하게 잘 만들게.
다행이다. 오, 해력 먹었어. 써도 되나? 눈치.
이건 물조차
운석이 떨어졌어.
나 200원 있어. 아, 이거 정강모 사줄까? 이거 살까, 이거? 사람 왔다.
우리 발소리만 크게
잠깐만.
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.
울려 퍼져. 별빛이 운명을 인도할 거예요.
해답을 드리죠.
잠깐만. 혈이 좀 많은데, 이거?
저를 맞아.
너희도 피서를 즐기러 장식용이라도
나갈게.
아, 아파! 다음 나 죽어! <laughs> 아니, 잠깐만, 이거 확정궁이잖아.
인도할 거예요.
클로에랑 리나 둘 다 죽이기 확정이잖아, 이거.
루미에게 가면
도망치는 거 봐요. 안 돼! <laughs> 아, 까비.
지도에서 루미의 위치를 확인해봐.
아쉬워라.
이거 확정으로 엄마랑 딸 죽이기잖아.
다음엔 더 잘할 수 있어.
까비. 아쉽네. 앞으로 던져서 맞췄으면은 괜찮았을 것 같은데 못 맞췄어, W를.